하나, 둘, 셋.
크아.
크아.
오늘의 컨텐츠!
두둥탁.
자, 오늘의 컨텐츠는 나의 청력 나이는 얼마인지.
왜 이렇게 웃어요?
혹시 옛날에 들어본 적 있어요? 틴벨이라고. 학교에서 핸드폰을 못 쓰게 했었으니까 십 대만 들릴 수 있는 벨이 있어.
그런 게 있다고?
그런 거를 이제 쓴 적이 있었어요, 옛날에. 한창 유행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게. 이게 나이대별로 있어요. 그래가지고 칠십 대 이상부터 해서 우리가 차근차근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아. 어우, 귀 아파. 어우.
어, 귀여워! 들린다.
오, 잘 들리는데?
이야나.
너무 잘 들리는데?
예.
근데 웃겨.
시작도 하기 전에 들렸다 그랬어, 여기는.
어! 약간, 약간 이거 사기야.
사기치지 마세요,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사기치다 걸리면 그냥 손모가지 날아가.
칠십 통과.
걸어.
걸어, 손모가지 걸어.
뿅, 뿅망치로 하는 거 봐요?
<laughs> 뿅망치로.
알아요? 모함 어딨어? 어,
어.
어, 귀 아파. 어우.
아, 근데 약간 소름 돋는 소리다.
예.
그거예요. 칠판 손톱으로 긁는 소리.
아, 그러네. 살짝 그런 소리 비슷하다.
네.
육십 대까지는 좀 무난하게 들리네요, 일단. 아우.
오, 오, 더
이게 더 크게 들리는데?
어, 어, 조금 더, 조금 더 날렵해졌어, 소리가.
날카로워, 약간. 날카로워.
살 빠졌어, 살 빠졌어.
아직 살 많이 빠지진 않았고 지금 약간 클로이 정도?
아.
뭐가?
소리가.
그럼 찐 건데?
뭐가?
소리에 살이.
다음.
어.
아, 이거 살 많이 빠졌다.
와.
듣기 힘들다 이거. 나 머리 아플라 그래 지금.
어, 그니까. 갈수록 조금 세진다.
더 날카로워.
어,
어.
네.
세진다.
아, 근데 이러다 십 대 갑자기 안 들리면 어떡해?
난 여기부터 약간 고비일 것 같은데?
아, 여기서부터 이제 삼십 대 이상이면 어떻게 보면 나는 이제 들리겠지.
까딱하면 안 들릴 수도 있거든. 떨, 떠는데?
긴장하는데?
아씨. 어, 어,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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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아, 들려, 들려.
약간 느린데?
들려. 약간 진짜 약간 삐 이런 소리 들려.
병아리야?
예.
그 뭐야?
나 근데 다음에 안 들릴 것 같아.
중후 후반.
응.
응.
후반 후라이드 반 양념 반.
난 양념.
나 후라이드.
나 후라이드.
개 좋다. 그럼 우리 양념만 후라이드만 시켜서 둘이 싸움하고 나 혼자 양념 먹으면 되겠다.
우리는 먹을 거 가지고 그렇게 싸우는 편은 아니에요. 클로이 혼자 싸우지.
어, 우리 안 싸워요.
네.
아우, 귀 아파.
거짓말 하지 마. 처음이랑 끝에 삑 하는 소리 말고 중간에 삐 이 소리가 들려야 된단 말이야.
아, 내 생각에 칼도 안 들려. 이거 몰래 해봐요.
나는 안 들려. 둘이 눈 감아.
들려.
들리면 손 들어.
응.
아우, 귀 아파.
안 했어. <laughs> 안 했어 아직. 거지.
나 들리는 것 같아.
정확하게 들려야지 들리는 거지.
아, 이거 환청이에요.
들리는 거 같아 뭐 이런 자기 마인드 컨트롤로 되는 게 아니라고 이게.
아, 안 들려.
아, 지금 아파. 편할 것 같아.
에.
안 들려요.
아니, 이 정도면 안 들리는 거야.
아, 저도 안 들려요, 근데.
<laughs> 안 들려.
아, 근데 이거 진짜 검증해봐요. 스물두 살 데려와서 해봐요.
아, 데리고 와봐.
몇 살이야?
스물두 살 직원분이 앞에 있어요.
이십 대 초반 게스트 모셨습니다.
네.
근데 안 들리면 이거 이제
아.
사기야.
파국이야.
자, 갑니다.
안 들린다, <laughs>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저희의 청력 나이는 삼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이십 대 중후반뿐만 아니라 이제 이십 대 초반까지 들리는 소리도 있고 십 대만 들리는 소리, 뭐 저희가 그걸 다 첨부할게요.
이거 이십 대 중후반 저 듣는 사람 없을 것 같아.
들리는지 궁금하다.
아, 오케이.
한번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게 들리는지 좀 댓글로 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우 귀 아파.
밤 지나 떠오른 햇살처럼 봄싹 틔운 풀잎처럼 언젠가는 그때처럼 그릴 수 있겠지.